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만나 뵙게 돼서 무척무척 반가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어묵꼬지. 맛있게 잘 먹을게요. 좀 꼬지부터 먹을까요? 아, 맞다, 술. 이거 설명을 잘못했네. 매콤 소고기 고추 잡채 꽃빵입니다. <laughs> 다 이렇게 어묵꼬지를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이렇게 맛있게 먹을게요. 이거 제가 집에서 한 겁니다. <laughs> 쿠팡 주문해서 이렇게 조리를 제가 했습니다. 얘는 밥솥에 살짝 쪘고요. 짠! 아, 맛있다. 접시 엄청 커요. 대왕 접시. 짠! 꽃빵을 한번 먹어볼까요? 빵을 이렇게 찢어서 찢어서 싸서 먹을게요. 맛있겠다.
맛있다. 고추 어딨지? 안에 들어가 있네. 응, 그냥 먹자. 짠. 아, 이거 맛있네. 이렇게 찢어갖고. 호빵빵이 같이 생겼네. 호빵빵 재질이다. 호빵빵 재질. <laughs> 죽순. 마이크야? 소리? 마이크를 잡아먹게 생겼다. I'm 술고래. 짜자잔. 아. 너무나. 떠시지 마. 떠시지 말라는데 떨어졌네. 이게 맛있는 이 꽃빵을 먹을 때 주의할 점은 입을 크게 벌려야 된다는 점과 먹을 때 요 사이로 재료가 흘러나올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입을 크게 벌려야 됩니다. 근데 저는 입이 작아서요. 크게 못 벌려요. 이렇게밖에 못 벌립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국물에 푹 담가야지. 마르면 그렇게 되니까. 짠! 하나 먹을래. 한 끼 식사 제대로 합니다. 한 끼 식사 아주 좋네요. 날도 좋고 하늘도 퍼렇고 해도 나고. 우리 애가 안 나고 집안이 어두우면 기분도 우울하고 꿀꿀하잖아요. 저는 저만 그런가? 방구석에 콕 박혀가지고 있으면 좀 그렇던데. 지금 내용물 보인 거 아닐까? 안에 빵이 있었는데 입을 쫙 벌리고 먹다가 내용물 보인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매콤 고추 잡채 진짜 맛있네 이거. 아, 그래서 이 빵이랑 먹으면 맛있구나. 빵도 호빵 같은 맛이 나네. <laughs> 그러니까 싸 먹으면 야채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야채, 고기, 호빵이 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한 입 드세요. 다 빠져나오잖아, 이봐. <laughs> 좋다. 자꾸 얘를 간장에 찍어 먹을라. <laughs> 빵을 자꾸 간장에 찍어 먹을라네. 꽃빵? 똑같이 만들었네. 꽃빵. 드디어 고추 있습니다. 고추야, 날 잡아먹어라. 소스에다 찍어가지고 쿡 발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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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서. 진짜 맛있다. 이게 대박이야. 대박. 아, 나 고추 잡채 꽃빵 처음 먹어보는데, 아우, 뭐 처음 먹어보는 것도 참 많아요. <laughs> 이게 뭐지? 유튜브 하면서 많이 먹어봅니다. 처음 접해보는 게 많아요. 유튜브 하면서. 소스가 대박이다. 너무 맛있다. 이래서 제가 소주 2병을 사왔어요. 2병을 사왔어요. <laughs> 여기에 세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2병 사왔는데, 에휴, 아우, 세븐도 있고 마트도 있고. <laughs> 아휴. 우리의 미래를 위하여, 불경기 극복을 위하여.
한 점을 또 오뎅, 꼬지 오뎅으로 한 점 하겠습니다. 아니, 뜨거운 국물에 계속 담가놨더만 푹 익었네. 저는 술을 먹으면 잠이 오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특히 소주 먹으면 자고 싶어. 뻗게 돼. 푹 뻗고. 그리고 또 1시간 되면은 깨가지고 <laughs> 일어나는 체질이고. 아, 술만 먹으면 그냥 자고 싶어. 아무것도 귀찮고 <laughs> 다 물러내고 그냥 자고 싶어요. 술만 먹으면. 어젯밤에도 그래서 한잔 했는데 우리 신랑이 설거지를 <laughs> 하더라고요. 뭐하냐? 설거지 안 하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잘 거야. 참아 죽겠어. 잔다. 건들지 마. 이랬더만 우리 신랑이 설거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설거지 소리가 차카차카차카차카 하는 소리가 나서 들어보니까 설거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주 좋아 좋아 이런 식으로 남편은 부려먹어야 돼요. <laughs> 짠! 이 표고버섯이 꼭 그거 같이 생겼다. 그거 뭐야? 먹고 해산물 중에 해삼! 해삼같이 생겼네. 해삼. <laughs> 표고버섯이 해산물 중에 해삼같이 생겼네. 시끄무리 짝 시끄무리 한 개, 부들부들 한 개. 나 해삼 먹고 싶다. 아, 나 해삼 먹고 싶다. 해삼. 해삼은 우리 예전에 살던 그 시장 가서 해삼 사와야 되겠다.
한 병 까줍니다. 한 병 다 깠습니다. 국물이 흐른다. 짠! 국물 퍼먹자. 국물이 퍼먹어야 돼. 국물이 남는 거요. 먹고 나면 제일 떠라! <laughs> 여기 있습니다. 이번에 간만에 흔들어 볼까요? 흔들면 실패 볼 텐데. <laughs> 오, 그래서 제가 요즘 자제하는 중입니다. 남새스러웠어. 남새스럽잖아요. 제대로 안 흔들어지면. 짜자잔 해볼까요? 불안하다. 불안해, 불안해, 불길해. 오, 그럴 줄 알았어. 안 뜯어 먹어야지. 그냥 뜯어 먹어야지. 이렇게 손으로. <laughs> 쭉 묻히고. 어우, 국물 묻힌 거 이거 녹아도는데. 배달 온 것 같은데? 쿠팡. 쿠팡 온 것 같은데? 우리 아들 의자 주문했는데 그게 온 것 같은데요? <laughs> 아저씨가 힘들어 하시네. 온 것 같은데? 오늘 온다는데?
맛있다. 야, 시간 엄청 잘 간다. 벌써 점심을 향해서 가네. 너무 빠르다, 시간. 좀 있으면 나이 또 먹고. <laughs> 슬퍼.